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재무설계를 앞두고 계신 고객 여러분, 명품 스타 강사 장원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재무설계를 앞두고 계신 고객 여러분, 명품 스타 강사 장원창입니다. 요즘에 재무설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재무설계를 많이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단순히 재무설계 그러면 굉장히 고객 여러분들께서 어렵고 그리고 힘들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저는 사실 아까 처음에 소개했듯이 명품 스타 강사라고 했습니다. 저는 사실 스타 강사 출신 재무관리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주 쉽고 그리고 빠르게 재무설계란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강의를 찍게 되었습니다. 자, 재무설계 무엇일까요? 자, 재무란 무엇일까요? 자, 재무설계라는 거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사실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다는 거죠. 당연히 배워본 적이 없는 이유가 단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학교 교육과정이 없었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요즘에 재무설계가 굉장히 트렌드가 돼서 재무설계다 뭐다 해서 교육기관을 많이 선발을 하고 그리고 학교 교육기관에서도 반영을 하려고 많이 노력 중인데요. 그렇다면 재무가 무엇인지 그리고 재무설계가 무엇인지 저에게 잠시 귀 기울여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아주 쉽게 빠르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자, 재무설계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재무설계라는 말이 굉장히 어렵다. 그렇다면 저축이라는 말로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축이 무엇일까요? 제가 아까 강사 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저는 정의 내리기를 좋아합니다. 자, 소득에서 여러분들의 소득이 있죠. 급여나 그리고 사업소득 등에서 바로 소비를 뺀 나머지, 그 나머지 금액을 바로 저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나머지 돈이 은행에 있건 증권사에 있건 보험사에 있건 그건 관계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지금 주머니에 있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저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요, 최근에 이렇게 저축을 정의를 내렸다 하면 좀 촌스럽죠? 그럼 새롭게 제가 저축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소득에서 소비를 한 나머지 돈을 어떻게 모으고 그리고 불리고 바로 지키는 기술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모은다라는 것은 어디가 잘할까요? 바로 은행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은행 많이 가보셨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은행. 그리고 불린다! 그럼 뭐죠? 증권사의 기능입니다. 그럼 지키는 기술은 어디일까요? 바로 보험사의 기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은행과 그리고 증권, 보험사를 우리는 흔히들 금융3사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되셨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렇다면 요즘에 최근 들어서 왜 재무설계가 각광을 받느냐? 바로 은행의 기능에서 무언가가 탈락이 됐다는 거죠. 과거에 자, 우리 부모님 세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모님 세대 때는요, 우리나라가 고성장주의였습니다. 고성장주의에 따라서 바로 고금리였다라는 거죠. 금리 조건이. 근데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은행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은행 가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예적금 금리가 뭐 2.4%, 2.3% 정도 나오는 그런 금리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고금리에서 저금리 기조로 바뀌자 최근 들어서 바로 뭐가 재무설계라는 말이 각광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재무설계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재무설계는 무엇인가? 그럼 바로 저축과 그리고 플러스 투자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과거에는요, 저축만 해도 전혀 관계가 없었습니다. 왜죠? 방금 말했듯이 고금리였으니까요. 하지만 기조 자체가 저금리로 흘러가자 저축만 가지고는 반드시 어떠한 부를 쌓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뭐가 이루어져야 된다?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데 포커스를 맞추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재무설계는 바로 자신들의 인생 주기에 맞는 재무설계가 평가가 돼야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강의에는요, 인생 전반에 걸친 재무설계에 대해서 생애 주기 재무설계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느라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